대법원 2022년 5월 13일 선고 20182 50147 판결. 사건명 재산세 부과 처분 취소. 1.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의 표준지 공시지가에 대한 불복 방법 및 그러한 절차를 밟지 않은 채 토지 등에 관한 재산세 등 부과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소송에서 표준지 공시지가 결정의 위법성을 다투는 것이 허용되는지 여부. 원칙적 소극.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의 표준지 공시지가를 다투기 위해서는 처분청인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이의를 신청하거나 국토교통부 장관을 상대로 공시지가 결정의 취소를 구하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해야 한다. 그러한 절차를 밟지 않은 채 토지 등에 관한 재산세 등 부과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소송에서 표준지 공시지가 결정의 위법성을 다투는 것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 2. 갑 주식회사가 강제 경매 절차에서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를 대지권의 목적으로 하는 집합건물 중 구분건물 일부를 취득하자 관할 구청장이 재산세를 부과한 사안에서 위 부동산에 대한 시가표준액이 감정가액과 상당히 차이가 난다는 등의 이유로 시가표준액 산정이 위법하다고 본 원심 판결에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